너 유령열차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유령열차? 그래, 유령열차. 아무도 탈 수도 볼 수도 없는 열차지. 그런 거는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내용 아니야? 그렇지. 하지만 현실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고 믿기 어려운 이야기잖아? 어? 자, 이제부터 진짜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이 이야기는 짧게는 팔 년 전, 길게는 육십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이천십사 년 오월 사일 평화생명관광열차, 이른바 디엠지 트레인이라는 열차는 서울에서 도라산으로 운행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열차를 이용해왔어. 그리고 지금도 열차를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사람들은 당연히 그것을 타기 위해 코레일톡 앱을 켜고 자연스럽게 예매를 하게 됐어. 자, 이걸 봐봐. 사람들이 예매한 DMZ-트레인 이천오백삼십일 열차와 이천오백삼십이 열차. 그냥 평범한 열차 아니야? 그런데 말이야, 사실 디엠지 트레인은 이미 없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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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차였어. <gasps> 삼 년 전에 마지막으로 운행했고 존재를 감춘 열차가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 거지. 사람들은 이때 뭔가 심상치 않은 징조를 느꼈던 거야. 그런데 그때 펑, 펑, 펑 소리와 함께 갑자기 기차 예매 앱이 먹통이 되어버린 거야. 아니, 그럼 그 열차는 대체 뭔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해. 그게 뭔데? 사실 이건 육이오 전쟁 때 고지전에서 치열한 전투를 하다 싸우신 참전 용사들이 그런 거 아니고 얼마 전 코레일의 전산 오류로 추정된 사안이 발생해서 이미 삼 년 전 운행 중단된 열차가 갑자기 예매가 되는 황당하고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레일톡 앱으로 뜬금없이 예매도 됐을 뿐 아니라 실제로 표까지 발권했단 분도 계신 거 보면 소소하게나마 화제거리였네요. 운행하지 않던 열차가 이렇게나마 다시 모습을 보이니 반갑기도 하지만 운영사 쪽에서는 전산 오류 상황에 실제로 예매까지 한 사람이 나타났으니 좀 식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오류입니다. 오류.
이번 역은 오류동, 오류동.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디엠지 트레인으로 갈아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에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바라바라바라.
근데 이거 정말 오류인가?
오류인가?
아니면 혹시 DMZ-트레인 운행 재개 떡밥 그런 거 아니겠죠?